안녕하세요, Rebirth TV입니다. 오늘의 고전프라는 아카데미의 용자 라이딘입니다. 팔십 년대 당시 알엑스 칠십팔, 철인 이십팔 호, 그리고 용자 라이딘, 대표적인 천원짜리 대형 로봇 키트이었죠. 아카데미에서 발매를 했었고요. 자, 이렇게 멋진 그 원작의 장면들을 이렇게 실어줬습니다. 로봇 디자인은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이고 상당히 멋진 그런 작화를 가지고 있는 애니메이션이죠. 만들어보면 이 차렷 자세의 팔, 팔이 안 움직이는 로봇이었습니다. 거의 변신에 그냥 몰빵한 듯한 모습이고, 갓보드로 했을 때는 상당히 멋진 형태를 보여주죠. 팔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더 그 약간 거대 로봇, 석상 같은 느낌이 있었던 것 같고요. 조립 방식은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. 요즘은 변신 기술이 많이 발전했지만 이렇게 갓보드도 얼굴에 덮개 하나 덮어주는 식으로 완성했었네요.